자, 이번 시간은 집합의 연산, 합집합과 교집합이라는 용어 살펴보도록 하죠. 합집합 말 그대로 합한다. 교집합 말 그대로 공통된 부분이다 라는 얘기가 되고요. 합집합 한번 표시해보면 벤 다이어그램 살펴보시죠. A집합, B집합이 있습니다. 합집합 색칠해보면 이렇게 전체를 색칠해보면 되고요. 교집합을 살펴보시면 A집합, B집합이 있을 때 이렇게 공통된 부분을 색칠하면 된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정의를 조건제시법으로 살펴보시면 합집합은 A집합의 X가 원소 또는 B집합의 원소 또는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. 또는 이 합집합이다. 반면에 교집합은 A집합의 원소이면서 그리고죠. 그리고 B집합의 원소, 이럴 때 교집합 표시를 해준다. 기호로는 이렇게 엎어놓은 컵 모양이 합집합이고요. 이렇게 뒤집어 놓은 컵 모양이 교집합 기호가 되겠습니다. 기호 구별해 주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서로소 체크 좀 해볼까요? 집합에서 쓰이는 서로소고요. 우리가 숫자, 자연수에서 쓰였던 서로소와는 구별이 됩니다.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서로소는 공약수가 일밖에 없을 때, 일뿐일 때 A와 B는 숫자가 서로 소다 이렇게 배우셨는데요. 이거는 숫자에서 쓰는 서로소고요. 집합에서는 다른 용어로 쓰입니다. 집합의 서로소는 지금 보시다시피 교집합이 공집합이죠. 이런 식의 공통된 부분이 없는 상황, 이럴 때 두 집합은 서로 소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이 용어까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